가셔서 자, 저희가 이제 이번에 2월 27, 28, 3월 1일 도쿠시마로 워크숍을 간단 말이에요. 네, AI 영화 워크숍을 가는데 도쿠시마를 알고 있을까 한번 물어보는 거예요. 도쿠시마 2박 3일 워크샵 일정. 우리나라 사람 중에 도쿠시마가 어딘지 모르는 사람들이 많아요. 네, 일본의 시고크 지방에 한국, 한자어로는 덕도, 도쿠시마라는 데거든요. 일본의 아주 시골이에요. 도쿠시마 2박 3일 워크샵 일정 짜조. 네. 중국에 만든 건데도 도쿠시마에 대해서 알고 있어요. 네. 자, 보면은, 네, 가서 이렇게 하라. 뭐, 워크샵을 뭐 하고, 점심 식사는 뭐 하고, 어, 네, 어디를 가라. 잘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이렇게 텍스트로 만들어 주는 거는 뭐 거의 비슷하거나 아니면 이 딥시크가 더 잘 나올 경우도 있어요.